여러분 안녕하세요. 좋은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장안면 속리산 가는 길목에 이 차선 도로에 접한 농가주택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차선 도로라고 해도 차가 많이 다니지 않는 그런 곳이고요. 아주 진입이 최상입니다. 예, 지금 이 차선 도로에서 바로 여기 보이는 이 저 안에 있는 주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입구서부터 이 도로에 접해 있고요. 진입이 너무 좋습니다. 마을하고는 약간 떨어져 있어서 타인의 간섭을 받지 않는 그런 곳입니다. 대지가 육백육십 제곱미터 이백 평이고요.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주택은 구십오 년도 건축으로 조적조 슬라브 주택입니다. 삼십 평이 되겠고요. 방 세 개, 화장실 한 개의 구조이며 남향 주택입니다. 들어가는 입구에 이렇게 큰 감나무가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자갈을 깔아 두셔서 차도 주차도 할 수 있고 뭐 그렇게 만들어 놓으셨고, 이제 옆쪽에 이제 화단과 이렇게 에, 복숭아 나무 또 매실나무 이런 것들을 심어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이 도로는 저쪽 올라가는 도로죠, 그죠?
예, 그렇죠. 예, 이 도로는 저 뒤에 분이 사용하시는 그런 도로가 되겠습니다.
이 도로는
그러니까 내 토지는 여기서부터입니다. 예. 그래서 딱 이백 평입니다.
그리고
그리고 이 입구에 있는 컨테이너는 이제 주인분께서 사용하실 거라서 아마 가져가신다고 하시네요.
그리고 이제 정화조가 여기는 오수 직관이야.
남향으로 아주 좋습니다.
정화, 예, 정화, 정화, 정화조.
오수 직관으로 되어 있습니다. 정화조는 오수 직관으로 되어 있습니다.
음.
예, 가장자리로 이렇게 나무들을 이렇게 심어 놓으셨고요. 화단으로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대추나무를 많이 심어놨네.
대추나무가 아주 반짝반짝하네요. 예.
예.
난방은 가스보일러이고요. 예, 정화조는 없고 오수 직관으로 되어 있습니다. 바깥에 이렇게 수도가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그늘막 이렇게 해 놓으셨네요.
차고지 겸 쓰는 거.
차고지 겸 예, 그늘막으로 이렇게 해 놓으셨습니다. 경계가 되겠고요.
가스보일러로 예, 큰 탱크가 있습니다.
예. 보일러실,
네.
음, 보일러실, 예, 계단 밑에가.
아, 여기가 보일러실입니다. 예, 계단 밑에 이걸 활용해서 보일러실로 이렇게 해 놓으셨습니다.
예.
대지 모양도 아주 직사각형 모양에 아주 좋습니다. 예. 이제 주택 뒤쪽이 되겠고요.
이거는 그냥 음, 텃밭을 여기는 아닌데, 그죠?
예, 그렇죠.
공짜로 쓴다잖아.
이거는 그냥 공짜로 사용하는 거고, 내 토지는 여기까지입니다. 예. 주택 뒤쪽으로 왔습니다.
여기 뽕나무가 이렇게 이렇게 여기 뽕나무가 옆에 또 이렇게
뽕나무가 <laughs> 큰 게 있네요. 예. 네. 뒤편에, 주택 뒤편에 무궁화 나무, 뭐, 예.
여기도 무궁화 있고.
예, 차가 막 직접 이렇게 마당으로 다 들어올 수 있고 이렇게 차고지까지 해 놓으셨습니다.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주택은 구십오 년도 건축으로 예, 삼십 평이 되겠습니다. 남향주택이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달아내서, 그러니까 베란다 형식이죠.
어쨌거나 다 리모델링을 해서 그죠?
깔끔하게 되겠어요. 네.
예.
손볼 곳이 거의 없습니다. 바로 입주하셔도 좋습니다. 빨래도 여기서 걸 수 있고 그런 공간이고요. 이제 바로 들어가면 이제 거실이 나오죠. 방 세 개, 화장실 한 개, 그리고 다용도실이 두 개가 있습니다. 지금 여기 이쪽 방서부터 들어오면서 왼쪽 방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방 세 개가 다 큽니다. 이것도 네,
옛날 집이라서 그죠? 옛날 집이라서 방이 다 크다.
예. 이것도 남향으로 어, 돼 있는 방이고요. 남향 방이 두 개가 있습니다.
여기를 아마 안방으로 사용하시는 방, 여기도 또 남향으로.
뭐 집은 깨끗하네요.
두 번째 방 깨끗합니다.
뭐. 예.
예.
뭐 도배할 것도 없네요.
네.
도배도 하고
<laughs> 도배 장판 다 필요 없습니다. 예.
깨끗하니까.
그리고 세 번째 방도 큽니다.
아니, 옛날 집에서 방이 이렇게 크네.
<laughs> 예, 그러니까 이제 삼십 평이 나오는 거죠.
아,
예. 그리고 이제 화장실은 한 개입니다. 그런데 널찍합니다. 화장실 안에 세탁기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제 거실과 주방이 분리형입니다. 여기서부터는 주방입니다.
싱크대도 뭐 깨끗하네요.
네, 깨끗하고요.
예.
예.
손볼 곳은 하나도 없네. 깨끗해서 그냥.
화이트 톤으로 깨끗하게. 예.
여기 이제 나갈 수 있는,
여기서는 이제 바깥으로 나가는 문이 돼 있고요. 예.
아, 이렇게 바깥으로 나가게끔.
예. 네.
음.
냉장고 큰 거 두 개도 다 들어가는 그런 주방입니다. 김치 냉장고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거실 한번 보여드리고요. 예. 남향으로, 거실도 남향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화장실 옆쪽으로 이제 여기가 이제 다용도실을 가는 공간이죠. 이렇게 다용도실을 잘 만들어 놓으셨어요. 창고 겸 다용도실.
주택 뒤쪽이 되겠는데, 주택 뒤쪽이 아주 뭐.
예, 예. 네. 그래서 빨래도 넣을 수 있고 여기 간단한 식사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이제 어쨌든 주택은 수리 없이 깔끔해서 들어와서 바로 즉시 입주가 가능한 집이네, 그죠?
그렇죠.
<laughs> 음,
예. 손볼 데가 전혀 없는 그런 주택입니다. 아, 이곳은 속리산 아이씨에서 약 십 분, 보은 시내에서도 십 분 거리로, 예, 교통도 아주 좋은 곳입니다. 예. 장안면에 있는 농가주택을 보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